자 눕방 가겠습니다. 한명 뻗었고요. 다음은 Go to my home. 두 개다. 아. h e 아 my home. 두 개다. 오케이. 오케이. meeting. Yes. Yeah, y okay. e 보, 타, 밥. 아니 이거 이 지금 참이스이 지금 참이스. 이래 알면 심리가 야비 quyết, 나어나이 오케이. 한번지니 내가 이렇게 먹어주면 좋 오케이. 에노, 오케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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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와, 왜 내는 헬렌이랑 똑같은. 절대 뭐 이런 거 없어. 얘부터 보내야 되는데 흑기사 이딴 거 <목소리> 없어. 이게 뭔 얘부터 보내야겠어 일단 그 화이팅 오랜 오랜 이랜 오랜 오랜 오케이랜이팅 오랜 오랜 오케오오케 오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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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 랜 타이 오차촤랜오오오케오 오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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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랜 아, 코리아송 술이 들어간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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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알았지? 좋아, 좋지? 좋아, 좋지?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진다 어머? 음. 오케이. 뭐, 다 해봐. 뭐, 다 해봐. 뭐, 다 해봐. 오케이, 송 s o 쭉, 쭉 빨리 해야죠, 이제. 쭉. 쭉. 쭉쭉 쭉쭉 쭉, 쭉. y 나 e d 쭉쭉쭉쭉 g Joke, joke, joke. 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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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왜, 왜? no, 이거.. 어, 인정사정 없구만 좋아 한번 뭐 가자 다 보드랑 함께 모타바하 가위바위보 <laughs> <하단 하지. 좋아. 웃음> 모 오케이? 내가 대신? 오, 어? 이녕 어. 어. 어, 어. 자존심은 필수 사정씨가 엄청 세요. 나야? 응. 잠깐만, 지금 좀 어둡지? 이게 잘, 이게 잘 보이지? 이게 잘 보이지? 우터치폰 오케이 나그나이나그나이노 와이 와이 히로노노와 장난 아니다 아 오케이? 아이 오케이 오케이 모 타이바 모 타이바 모 타이바 얘만 이긴대. 왕 게임은 할 수가 없잖아요. 어디? Go Red, Go Red, Go r e 타이바. 어, 뭔 소리? 모 타이바. 아. 내 네, 내가 내가 봤 봤었던 이유는. 하늘 살. 이 열네, 이 Mắt mắt Mẹ ơi No, no, no. t h a 노노 d 와 와. f e r e n t game. 이

지금 술 마신 지몇분 됐죠? 뭐두병이 없어졌는데. 아이 okay. okay, oh, okay. okay. 이거 이거 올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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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 마셔, 마셔, 마셔. 마마 아이고. 오케이, okay. 오케이. 오, 맛있네, 맛있네. 음, 이거 마셔. 아니야, 아니, 이걸 마셔. 아니, 아니, 이걸 마셔. 하고 있는 거하고 거금. 여기네. 응. 음. 응. 양게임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잖아요. 얘네 무슨 말, 말을 어떻게 표현을 못 하잖아요. 오 음, 원. 아. 원, 투, 쉿. 아, 이게 안 되겠네. 거 말고 안 돼, 빨리. 응? 응? 오케이. 와 와이 터치 따오모 타이 모 타이 모 타이 예. 아저 ơ i want to. No. No. Please. No. Please? Really? Yes. Yeah. 알았어, 알았어. No. 뭐대 oh, 네,

안 타해, 안 타해, 안 타해. 컴백 후, 컴백 와, 이 완전히 왜왜왜왜 왜. t i 안안 t i No, so sad. Okay, are you okay? o k a 얘얘 보내자야. 오늘 다 죽여 그래. 죽여. 아, 나 미소 짱이다. 오, 좀 많이 떨었네. Okay, okay, o 아야, 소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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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머. No, no, no. Okay, o k a 됐어 이거 이거 이거. Okay. okay. bộ thải bát bộ thải bát ok oh bị bắt chưa next game ok ok ah <coughs> oh. cam 뭐하이바한명 <목소리도> 빨리 보내겠습니다 일단 뭐 타이바 뭐 타이바 만뭐타이뭐타이와 싹을 소주 세병더 있어요 어저저저저뭐줘아찐 저, 저. 뭐 아, 끝날줄알데또또또또 아, no 끝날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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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r 네 you c 나 r e I'm care. c 뭐 i 뭐? 뭐아봐뭐 e 봐이 r e o n 뭐 뭐? 하이, 봐. 아, 나 진짜 ᄌ 됐다. ᄌ 됐다. 휴지로 게임하자니까. 뭐야, 이거? 아, 진짜 No! I don't lie. 아, 오, 오, 오. 오늘 사라. 왜사 자, 눕방 가겠습니다. 한명 뻗었고요. 나 <laughs> okay? 아, 얘 지금 이제 무섭다 얘 지금 아. 네, okay? 무서운데 어떡하지? 오케이, 아, 마, 마, 了。Nữa rồi.